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오늘 월요일 비가 지금 소낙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하고 있네요. 자, 습도가 굉장히 많이 높습니다. 자, 저희 하우스는 지금 에어컨이랑 선풍기를 틀어서 습도를 낮추고 있는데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자, 요즘 다육이들이 많이 아프죠. 자, 선풍기 항상 틀어주시고, 그리고 에어컨으로 습도도 자, 50% 이하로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루비 마리아금 때문에 제가 아침에 새벽에 깜짝 놀랐습니다. 쿨쿨 자고 있는데 갑자기 문자가 빠밤 빠밤 울려서 무슨 일인가 하고 일어나서 봤더니 제가 오늘 오후에 요거 5시에 편집을 해서 예약을 해뒀는데 그게 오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대바람부터 빠밤 빠밤 문자에 꼭지가 오늘은 5시에 기상을 했습니다. 자, 이른 아침에 제가 올려서 다들 깜짝 놀라셨죠. 죄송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 그래도 새벽에 그렇게 일찍 일어나시는 구독자님들이 참 많으세요. 그 새벽에 찜을 다 하셨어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 오후에 루비금 무지를 새벽에 올려서 못 보신 분들이랑 구입하고 싶은데 아쉬워서 못 하신 분들을 위해서 5개만 오후 번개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본의 아니게 제 알람 때문에 잠을 깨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자, 저희 새벽에 깜짝 저를 놀라게 한 요 주인공들입니다. 요거 조금 전에 본 루비 마리아금 모주의 수형을 똑 닮은 요 루비 마리아금 요 아이들은 무지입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녹이 짙기 때문에 아주 쑥쑥 잘 자라고 여름에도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요 아이들은 잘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여름 구입하셔가지고요. 키워서 적심해서 뽀글뽀글 뽀글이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루비 마리아금 무지고요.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10cm입니다. 자, 61번입니다.
자, 62번 루비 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자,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데요. 비가 또 다시 소낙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빗소리 들리시죠? 자, 지금 이번 주는 이렇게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계속 한다고 하네요. 자, 62번 요 루비 마리아 금무지고요. 자, 요 아이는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9cm입니다. 9cm 62번 루비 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자, 63번이고요. 요 아이는 63번 루비 금무지고요. 자, 요 아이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9cm입니다. 9cm. 63번 9cm 루비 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자, 요렇게 수형 보시면 루비 마리아 금 수형이 보이죠? 요렇게. 자, 요 아이 요렇게 올려드릴게요. 자, 64번 루비 마리아 금 무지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5개만 또 올려서 5분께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 64번 루비 마리아 금 무지입니다. 자, 지금 여름에 사서 가을에 자, 이렇게 적심해서 뽀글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9번이고요. 69번도 이렇게 보시면 야, 이렇게 수형 반듯하게 예쁘고요. 크기도 무엇보다 요 아이들은 자, 이렇게 9cm 되는 요 아이들. 자, 크기 적당하게 크고요. 자, 조금만 더 키우면 적심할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또 뽀글뽀글이해서 요거 금무지니까 금도 나오길 이렇게 바라면서 키워보시면 좋겠죠. 자, 65번 루비 마리아 금 무지입니다. 자, 오늘은 루비 금무지들 올려드렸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또 뽀글이에서 요런 루비 금을, 자, 온전한 금을 나오길 바라면서 예쁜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